참 좋으신 예수님, 오늘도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지난밤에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또 부족한 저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 이스라엘로서 예수님의 얼굴, 얼굴을 드러내는 작은 예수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완악하고 고집스럽고 강팍한 마음들이 말씀과 기도 가운데 성령의 은혜로 다 녹아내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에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진리를 볼 수 있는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 네, 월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자, 마흔여덟 번째 이야기, 바울의 헌금 요청, 오늘 세 번째 시간이죠. 네, 두 번째 헌금의 이유. 지난 시간에 첫 번째를 우리가 다루었고요. 자, 오늘 두 번째 헌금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오 절부터 구 절 우리 함께 읽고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듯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자, 이제 어, 두 번째 헌금의 이유가 나오죠. 어, 그게 뭐냐면 어, 지금 자기에게 헌금을 해달라는 요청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자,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 어, 가운데 왼쪽에 멜리데 그 바다, 그 다음에 가운데 그레데, 그리고 오른쪽에 구브로가 있죠. 근데 그레데 쪽, 그레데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보시면 에베소가 있습니다. 그쵸? 그 바울이 지금 저기서 에베소에서 편지를 쓰고 있으니까, 그쵸? 어, 아무래도 여기는 아시아 터키 지역입니다. 터, 터키 지역에서 어, 육로를 통해서 고린도를 가려면 현재 이제 아테네가 있는 아덴이라고 돼 있는 여기가 아테네입니다. 그래서 어, 자, 제가 여기 펜으로 한번 제가 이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어, 에베소가 여기 있고요. 자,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바다로 이렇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육로로, 육로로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육로로 이렇게 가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테네, 아덴이 아테네죠. 그래서 이 지역이 아가야, 데살로니가, 빌립보 있는 이 지역이 마케도냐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육로로 가면 이 마케도냐 지역을 거쳐서 고린도로 이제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어, 배를 타고 가는 게 아니고 육로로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어, 마케도냐 지역의 빌립보, 빌립보 교회, 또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그쵸? 그 가장 신사적이고 젠틀한 교회, 그 칭찬받았던 그런 어, 교회들이 있으니까 기왕 가는 거 이 지역을 한번 이렇게 순회를 하면서 돌아보고 교회를 돌아보고 그리고 이제 너희들에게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서 너희와, 즉 고린도에서, 고린도 교회에서 함께 머물고 싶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보시면 이제 겨울을 지낼 뜻도 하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겨울을 지낸다는 것은 이제 날씨가 이제 추, 이제 추워지는데 이 고린, 고린도 지방이 남쪽 지방이거든요. 그래서 사, 사도 바울이 겨울을 나기에는 아무래도 이제 이 고린도 지, 지역이 안성맞춤이죠. 그래서 어, 따뜻한 고린도에서 이렇게 겨울을 나면서 자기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려 한다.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준다. 너희들이 보내어 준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 말은 이제 선교 후원을 해달라는 거죠. 뭐 우리식으로 따지면 그 파송을 해달라. 그, 그렇죠. 뭐 그런 의미겠죠. 후원을 해서. 다시 말하면 지금 사도 바울은 어, 자기가 선교 활동을 하는데 그 선교를 위해서는 어, 많은 돈이 이제 필요했던 거죠. 그렇죠? 돈이 많이 쓰이겠죠. 우리가 정확하게 어, 바울이 선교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용도의 비용이 뭐 들었는지 조목조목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상상해 보면 그 어느 정도 추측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여기서 이제 바울이 지금 선교 후원금을 요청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뭐냐면 바울은 지금 자기 생계를 위해서는 뭐 어떤 것도 받지 않았죠. 그렇죠? 그러나 선교 활동을 위해서는 교회의 헌물을 받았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교회 일도 하고 또 가르치는 일도 이제 하면서 또 밖에서 자기 어떤 일도 하고, 그러니까 선교 활동은 선교 활동대로 다 하면서 또 자기 생계까지 유지하기 위해서 또 일하려고 하면 어, 그 생계 유지를 하는데 자기가 뭐 과연 얼마나 일을 많이 해서 돈을 벌게 벌 수 있겠습니까? 뭐 일반 사업가나 직장인들하고는 좀 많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들처럼 그렇게 돈을 벌어서 쓸 수는 없었을 겁니다. 겨우 뭐 자기 입에 풀칠할 정도? 딱 그 정도겠죠. 그렇죠? 그러니 그것을 가지고 선교 활동까지 다 감당한다? 네, 이건 뭐 거의 이건 말도 안 되는 불가능하죠. 그렇죠? 자신이 이곳 저곳을 다니면서 어, 선교 활동을 할 때 그곳에서 어느 정도 이제 만일에 조금 정착해서, 여러분 장사라는 게 어떤 사업이라는 게 어떤 연고지를 거점으로 해서 정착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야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고 매상도 오르고 찾는 사람도 많아지고 뭐 그렇게 되는 건데, 그래서 바울이 한 이, 삼 년 정도 이렇게 정착해서 할 수 있으면 좀 생계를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냥 짧게 짧게 다니면서 그곳에서 일을 해서 자기 생계를 얻는다? 그건 뭐 지금 이제 장사나 사업이나 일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절대 쉬운 게 아니죠. 그렇죠? 결국은 어, 다른 교회의 후원을 네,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려 한다. 이 말은 네, 이제 내가 갈 곳으로 너희들이 보내어 주기를 바란다. 선교 사역을 위해서 자신을 보내달라, 후원해달라. 이제 그 얘기죠. 그리고 계속해서 칠 절에 보시면 어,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않는다. 이 말은 너희들 보기 싫다 그 말이 아니고 잠깐 들르고 잠깐 들려서 보고 지나가는 그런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오랫동안 있으면서 너희들과 함께 머물고 싶다. 이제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분명히 바울은 고린도에서 일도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예전에 일했던 그런 연고지기도 하고 또 거기에는 기본적으로 사람들도 많고 상업도 발달하다 보니까 좀 벌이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벌이가 어, 되니까 좀 그런 돈벌이가 되는 좋은 곳에서 이제 바울이 일도 좀 하면서 자기를 위해서 어느 정도 그 재정도 좀 모으고 그것을 또 선교를 위해서 썼을 것이고, 또 고린도 교회가 아무래도 다른 어, 빌립보 교회나 다른 교회보다는 재정적으로 부유한 교회니까 헌물을 좀 받아서 이후에 그 다음 선교의 스텝을 위해서, 다음 선교를 위해서 좀 후원을 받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팔 절 이후에 보시면 어, 오순절까지 에베, 에베소에 머물러야 한다. 자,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오순절까지만 에베소에 있겠다, 그런 뜻이거든요. 내가 왜 어, 에베소에 계속 있지 못하는, 못하는가 하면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다. 아마 이게 이제 로마의 복음을 전하겠다는 그 마음이 아니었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여하튼 바울이 어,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 그러니까 지금의 스페인, 그 스페인까지 갈 생각을 여기서 이미, 이미 바울이 가졌던 것이 아닌가 그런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하튼 그 사역을 하면서도 여전히 대적하는 자는 많고, 특히 여러분 에베소에서 대적하는 자들이 그쵸, 많았겠죠. 에베소에서 복음의 열매가 정말 컸는데 오히려 그 열매가 크기 때문에 공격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지 않았습니까? 우리 앞에서 배웠죠. 그러니까 더 이상 에베소에 머물 수는 없고 또 오히려 로마를 거쳐서 이 스페인까지, 서바나까지 복음을 증거하겠다는 광대하고 유효한 그런 마음의 문이 열린 거예요. 마음은 더욱 커지고, 그렇죠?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여기서 정확하게 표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중요한 것은 첫째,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고, 두 번째, 여전히 대적하는 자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에베소에서는 오순절까지만 머물고 마게도냐를 거쳐서 아가야에 있는 고린도까지 내가 가려고 그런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정리되셨죠? 자, 여기서 우리가 또한 생각해야 할 것이 뭐냐? 자, 마게도냐, 또 에베소 등등의 그 여러 지역에서 어, 사역을 하고 있었던 바울이 고린도로부터 선교를 위한 후원을 요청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좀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자, 바울의 첫 번째 헌금 요청이 뭡니까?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그렇죠? 그 가난, 가난한 자들을 도움으로 인해서 교회가 뭐, 뭐가 되는, 그렇죠? 하나가 되는 그 역할을 기대했던 거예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요청은 뭐냐? 이 선교를 위해서, 선교 사역을 위해서 어, 또한 우리가 헌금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헌금을 어, 또 마땅히 선교 사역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죠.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 자, 이것은 다음 이 시간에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이렇게 한번 요약해 보면, 두 번째 헌금의 이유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선교 도움을 요청하는 부분이죠. 바울은 자신이 이 마게도냐, 그쵸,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리아 등의 이 지역에서 사역을 할 예정이며 지금은 에베소, 아시아, 그러니까 현재 터키, 거기에 머물고 있는 상태임을 밝힙니다. 에베소에서 고린도로 가는 것은 배를 타고 가는 방법이 있기는 하지만 어, 육로를 통하려면 마게도냐를 통해야만 하고, 바울로서는 가는 김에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을 돌볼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좋았을 겁니다. 바울은 자신이 오순절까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겠다고 했는데, 이제 이것은 에베소에서의 사역이 큰 열매를 맺기는 했지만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대적하는 자들도 자꾸 늘어나고 또 광대하고 유효한 그런 문이 열렸기 때문에 오순절까지만 사역을 이어가고 이후에는 이곳을 떠나야겠다고 이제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울 입장에서는 겨울을 지낼 곳을 찾고 있기도 하고 또 선교 여행을, 그 다음 여행을 위한 경비를 마련할 필요도 있고 해서, 그런데 이제 고린도가 안성맞춤이죠. 고린도가 이것을 위해서 가장 어떻게 보면 적절한 곳이었을 겁니다. 실제로 고린도 교회는 부유한 사람들 꽤 있었죠. 바울이 너희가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되기를 원한다고 말하는 것, 그렇죠? 바울로서는 자, 자신과 자기와 함께한 그 사람들의 생계를 위해서는 어떻게 어떻게 자기가 일을 해서 뭐 겨우 채울 수 있을지 모르지만 다른 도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제 준비를 하고 교회를 세우는 이런 사역을 감당하기에는 혼자서 역부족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네, 바울 혼자서 도저히 이건 감당할 수가 없죠. 따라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자기의 이 선교 사역을 위해서 물질로 동참해 주기를 당당하게 요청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헌금도 참 중요하지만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헌금이 어떻게 쓰이는가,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그렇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정말 교회가 하나 되게 하는 그 어려운 교회를, 연약한 교회를 돕는 예루살렘 교회죠. 그런 것을 배웠다면 오늘 이제 두 번째 헌금의 종류에서, 그렇죠? 교회를 세우는데, 그렇죠? 이 헌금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헌금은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데, 연약한 지체를 도우는데, 사실 이것이 우리가 앞에서 배운 교회가 진짜 강해지는 비결이죠. 연약한 지체를, 지체를 돌보는 게 교회가 돈을 모으고 건물을 크게 짓고 해서 교회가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거기 유명한 사람이 많이 있어야 교회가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진정 강해지는 비결은 바로 연약한 지체를 도울 때, 그렇죠. 우리 몸으로 따지면 내 몸에서 약한 부분을 위해서 그것에 좋은 약도 먹고 또 치료도 하고 해야 내 몸이 건강해질 거 아닙니까? 그 원리하고 똑같은 거죠. 자, 두 번째 헌금. 이 교회를 세우는데 결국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헌금이 사용되고 있죠. 우리가 앞에서 배웠듯이 이게 결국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귀하게 사용되는 은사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액수가 뭐 크든 작든 좀 상관없습니다. 헌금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땀 흘려 일하고 수고한 그 정당한 대가로부터 나오는 거 아닙니까? 각자의 형편에 따라서 여러분이 가진 그 재정이나 물질이 정말 중요한 건 이거죠. 정말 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건강하게 세우고 또 바로 세워가는데 귀하게 쓰임 받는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죠. 그렇죠? 여러분 어떤 개인의 입장에서는 그러한 은사를 주님께서 지속적으로 부어주시길 원하고, 또 교회 공동체로서는 그 교회 재정이 정말 하나님의 귀한 은사로 의미 있게 사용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예수님, 우리 모두가 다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하나됨이 교회의 정체성을 가지는 새 이스라엘, 진정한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서의 하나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에게 정말 잘 섬길 수 있도록, 또 이 우리가 가진 물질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교회를 세우는 또 은사로 사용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고, 또한 우리의 가진 그 물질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열심히 땀 흘리며 또 직장에 나가서 또 가정에서 학교에서 여러 곳에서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지만 그 모든 것이 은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